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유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항중학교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 청소년 통일교실 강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부산 남구협의회는 오월 이십일일 감만중학교, 오월 이십육일 대연중학교, 오월 이십팔일 동항중학교에서 이천이십오 평화통일 시민교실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평화통일 시민교실은 미래 세대를 대상으로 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는데 오월 이십일일 감만중학교, 오월 이십육일 대연중학교, 오월 이십팔일 동항중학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평화통일 시민교실에서는 통일에 대한 화두를 던지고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스케치북에 적고 발표하며 통일의 필요성을 공감하고 통일준비 역할 인식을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넬슨 만델라 대통령은 평화는 상대방과 대화를 시작하는 용기에서 비롯된다고 얘기했는데 이는 서로를 이해하려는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중요하다는 의미라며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이면서 분단 팔십 년이 되는 해로 이 시간을 통해 왜 통일이 필요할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등을 곰곰이 생각해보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실내는 아직 못 보셨겠지만 실내에도 모니터 다섯 개가 있어서 영상 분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 감만 일 재개발 구역에서 드론을 활용한 민경관 합동점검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점검은 드론 기술을 활용하여 빈집이 밀집한 재개발 지역의 안전을 확보하고 범죄 예방 및 시민 불안 해소를 목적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부산경찰청장, 남부경찰서장, 남구청장 등 주요 기관 관계자를 포함하여 약 쉰다섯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지역 주민 자율방범대와 대학생 순찰대도 함께 참여하여 민관경 협력의 모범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행사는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경찰 드론팀의 영상 관제 차량 소개 및 드론 시연이 이어졌으며 이후 기념 촬영과 함께 드론을 활용한 빈집 수색이 본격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드론을 통한 고해상도 실시간 영상 관찰은 기존 점검 방식에 비해 더욱 효율적이고 안전한 점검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점검을 마친 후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의 도보 순찰이 진행되었으며 순찰조는 빈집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위험 요소를 점검하며 지역 안전망을 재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구청 관계자는 이번 합동점검은 첨단 기술과 지역사회 협력이 어우러진 모범적인 사례라며 앞으로도 주민 안전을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엔 기념공원 동문 준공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지난 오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십오 분 유엔기념공원 동문 앞에서 동문 준공 기념식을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오은택 남구청장을 비롯해 구본상 엘아이지 그룹 회장, 신익현 엘아이지 넥스원 대표이사, 김광호 유엔 평화기념관장, 대연 용당 주민대표 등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동문은 철골 구조로 새롭게 설치되었으며 엘아이지 그룹 기증과 문종승 디자인 자문을 통해 한층 현대적인 모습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테이프 커팅식이 진행되며 새로운 동문의 출발을 함께 축하하였습니다.